네, 이것이 이제 여기 마태복음의 기사는 좀 짧게 나왔지만 이 누가복음은 좀 기사가 길게 나옵니다. 우리가 이 성경은요, 주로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수십 년이 지난 다음부터 쓰여졌어요. 예, 뭐 한 30년 이후로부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수십 년 이전에 있었던 일들 기억나는 게 몇 가지나 있나요? 뭐 20년, 30년 전에 뭐 몇 가지 기억이 나나요? 예. 예, 기억이 나긴 나지만 돌이켜보면 자세히 기억나는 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충격적인 사건들, 예, 굉장히 그 센세이션하고 아주 그 전율이 흐르는 어떤 충격적인 사건들이 있으면 이제 그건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이 성경의 기록은 기본적으로 예수님과 함께 하였던 3년 반의 기록인데, 예, 이 복음서는요. 근데 그 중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특히 이제 혈루병 여인에 관한 이야기는 이 복음서마다 이제 기록이 돼요. 요한복음을 제외하고 다른 복음서는 좀 더 자세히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여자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았는데, 예, 예수님은 지금 거라사인 땅에서 이제 그 가버나움 동네로 다시 돌아오셨어요. 돌아오셨을 때 이 백부장이 나와가지고 내 딸이 지금 방금 죽게 되었으니 오셔서 손을 얹어 주셔서 살게 해주시라고, 내 딸을 살려주시라고 그 사람들을 해치고 구름대같이 많은 사람들을 해치고 막 그 예수님께 간청을 해서 이제 예수님이 바쁜 발걸음으로 이제 이 백부장의 집을 향해서 가고 있었을 때예요. 그 어린 딸을 기도해 주시기 위하여 이제 심방 가고 계셨을 때인데 이제 갑자기 바쁜 발걸음을 멈춰 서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만진 자가 누구냐? 예. 주여, 주님을 만진 사람이 많습니다. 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이렇게 옹이하고 밀치고 만지고 이러는데 누가 나를 만졌다고 하십니까? 이제 베드로가 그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니다, 나를 만진 사람이 있다. 예. 이제 그리고 이제 뒤를 돌아보시, 이는 능력이 내게서 나간 것을 내가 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뒤를 돌이켜 보니까 이 혈루병 든 여인이 자기의 사연을 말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12해를 혈루증으로 앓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여자는 자기의 모든 소유하였던 것을 의사들을 쫓아다니면서 다 허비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12년 동안 이게 혈루병이라는 것은 이제 피가 그치지 않는 병이에요. 주로 혈루병이 한 3, 4년만 돼도 이 펄쩍 말라요. 아주 뼈만 남아요. 12년 정도 되었으면 이 사람은 이제 거의 생명의 불꽃이 이제 꺼져가는 그때예요.
생명에 이제 아무런 힘도 없고 소망도 없고 자기의 소유도 없고, 그리고 지금 이 기사를 읽어보면 알 수 있듯이 혼자 있지 않습니까? 오랜 이런 질병에 가까운 가족도 이렇게 많이들 떠나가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거예요. 마침내 생명의 불꽃도 이제 꺼져가고 있는 그런 여자인데, 여러분 어떤 분이 그래요. 나는 이제 병든 살을 고치는 건 믿지 않는다 그래요. 근데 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냐면 믿어야 될 때가 되면 믿는다 그래요. 할렐루야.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나는 그런 걸 믿지 않았었는데 내 지금 자식이 수술실에 있습니다. 예, 내 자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예. 여러분, 이 절박하면 이제 온 마음을 다해 믿어요. 이게 사람이 그래요. 예. 이 여자가 지금 상황이 이 성경에 나온 어떤 사람보다도 절박해요. 온 마음을 다하여 예수님을 믿는데 뭐라고 믿냐 하면, 감히 용기를 내서 나에게 손을 얹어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말할 용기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요. 그래서 저분의 옷을 내가 옷에 손만 대어도 내가 나음을 입겠다. 자기 마음에 그렇게 생각하고 다른 성경에는 그렇게 말했다 그랬어요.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면 내가 나음을 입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바쁜 발걸음을 어떻게 쫓아갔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필사적이었을 것 같아요. 예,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이를 뚫고 예수님께로 접근하는 것조차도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예, 근데 마침내 바쁜 발걸음을 걸어가시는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에게서부터 이 여자에게 충만히 이렇게 흘러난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성령이 역사하실 때가 되면 능력이 나가는 게 느껴져요, 실제로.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가 되면 이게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능력이 나가는 게 느껴져요. 그럴 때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능력이 내게서 나간 줄을 내가 앎이니라. 예수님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 능력이 그리스도에게서부터 나와서 이 온 몸을 치유하고 이 사람을 충만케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이제 중요한 단서인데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받는 네 가지 비결이에요. 믿고 말하고 행동하면 받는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네 가지 비결. 믿고.
믿음을 그냥 믿는 상태로만 있으면 안 돼요. 믿으면 말을 해야 돼요. 내가 믿는 것을 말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이 마가복음 9장에는 산하 바다에 던지우라 말하고 그 말한 것을 의심치 않으면 그 말대로 되리라. 이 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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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산하 바다에 던지우라 믿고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산하 바다에 던지우라는 것을 믿음을 유지하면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산하 바다에 던지우라고 말하고 그 말한 것을 의심치 아니하면 그 말대로 되리라. 이 말한다는 것이 중점이에요. 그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반드시 말해야 된다고 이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원도 마음에 믿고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 믿음을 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믿는 상태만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역사가 잘 안 일어나요. 천국 열쇠는 입술에 있는 것입니다. 말할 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옛날에 우리 작은 누이도 하다가 손이 돼가지고 손 댔을 때 얼른 손을 붙들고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아라! 나았다. 즉시로 나았어요. 할렐루야. 제가 20살 때인가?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아라! 할렐루야. 네, 어떤 사람은 일어나 걸어가라고 한 적도 있어요. 이렇게 기도원에서. 실제로 어린아이 한 명이 이제 일어나 걸어갔는데, 그 기도원에서 쫓겨났어요. 이게 남의 기도원에서 병 고치면 안 된다 그래서 맞는 얘기예요. 예, 괜히 했어요. 근데 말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저분의 옷가에 손을 대면 나음을 입으리라. 여러분, 오늘 새벽 내가 새벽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역사하시, 이렇게 말하는 게 중요해요. 예. 제가 옛날 다니던 교회는 성전 문지기가 낫다, 세상의 영광보다 성전 문지기가 낫다, 이러면서 교회에 와서 6개월 주무시는 분, 1년 주무시는 분, 그런 분들이 있어요. 3개월 주무시는 분, 교회에 구석구석 이불 갖다 놓고 집에서 안 주무시고 이 밤만 되면 이제 교회 장의자에서 어디 뒤 이런 데서 다 어딘 구석구석 다 주무시고 새벽 예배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셔요. 교회에서 잠만 자면 은혜를 입는다. 그래서 3개월 자서 낫다. 6개월 자고 문제가 해결됐다. 이런 간증들이 계속 쏟아져요. 저 그것도 신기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말하고 행동할 때 하나님의 은혜는 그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고 말하고 행동하면 누구든지 받게 된다는 거. 이 사원칙, 이 혈루병 든 여인이 했던 이 일의 사원칙은 오늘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오늘 이 혈루병 든 여인이 필사적이죠. 그 처지나 그 어려움은 정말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으면 되는 거예요. 믿음의 역사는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빛이 오는 것입니다. 생명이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 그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